사랑의 하나님, 그 진짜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씨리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최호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침묵상 씨리얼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씨리얼은 주님의 아침 식탁입니다. 생명의 밥으로 오신 주님, 양을 위해 상을 차려주시는 주님. 바로 그 주님의 식탁을 지향하죠. 153번째 씨리얼입니다. 오늘도 빵 굽는 향 가득한 아침 식탁 되기를 바라며 힘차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구석진 그늘에 웅크리고 앉은 저 남자가 보이나요? 그가 바로 사도 베드로입니다. 용감하고 열정이 넘치는 베드로입니다. 한때 물 위를 걸었던 사람입니다. 지금 그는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통곡 소리가 예루살렘 밤거리에 울려 퍼집니다. 배신의 밤, 주님을 부인했다는 사실 못지않게 그렇지 않겠노라 장담했던 것이 더없이 뼈저리게 느껴집니다. 2년 전 사람을 낚겠다며 예수님을 따랐던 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 어부의 삶을 살아가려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마당에 왜 지금 꼭 물고기를 잡고 있을까요? 시장에서였을까요? 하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었으니. 하지만 어쩌면 그는 마음이 괴로워서 그랬는지도 모릅니다. 지금도 닭 울음소리가 귓가를 맴돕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바다를 둘로 가르실 수도 배를 금으로, 그물을 은으로 변하게 하실 수도 있으시지만 훨씬 더 감동적인 일을 하십니다. 손수 차리신 아침 식사 자리로 베드로를 초대하십니다. 생선이 지글지글 익고 빵에서 모락모락 김이 피어오릅니다. 한참을 자책하던 베드로에게 주님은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주십니다.
최후의 만찬, 베드로 앞에 아침 식사처럼 우리 앞에도 푸짐하게 한 상을 차려주십니다. 해변 모닥불을 피우셨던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불씨를 되살려 주십니다. 주님이 차려주시는 식탁에 앉읍시다. 바로 그곳에 해결의 실마리가 있습니다.